앨버타주는 2주 이내에 거의 모든 공중보건 제한이 종료될 것으로 예상하면서 127개의 새로운 COVID-19 사례를 보고했습니다. 앨버타의 여름을 위한 개방 계획의 3단계는 7월 1일에 시작될 예정입니다. 목요일에는 적격 앨버타인의 70%가 COVID-19 백신을 1회 이상 접종 목표를 달성했습니다. 금요일에 앨버타주에서는 7,927회 1차 접종과 55,250회 2차 접종을 받았고, 자격을 갖춘 앨버타인의 27.3%가 현재 완전히 예방접종을 받았습니다. 토요일 업데이트에 따르면 병원에 입원한 COVID-19 환자 수는 전날 237명에서 221명으로 감소했습니다. 중환자실에는 49명의 환자가 있습니다. 앨버타는 또한 토요일에 6명의 새로운 사망자를 보고했습니다. 활성 사례는 주 전체에서 총 2,170건으로 166건 감소했습니다. 금요일에 5,055개의 테스트를 마친 후 앨버타주의 양성률은 2.45%였습니다.